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뷰남 창수입니다. 제가 이 돈 주고 공유기를 구매할 줄 몰랐는데 집에 와이파이가 너무 느려가지고 더 이상 못 참겠더라고요. 그래서 유튜브에서 좀 검색을 해보니까 요게 좀 유명하더라고요. DPLink 메쉬 와이파이라는 제품인데 이게 진짜 속도도 빠르고 설치도 쉽고 세팅도 쉽고 그리고 넓은 coverage를 갖고 있는지 오늘 한번 리뷰해 볼게요. 현재 저희 집 구조와 그리고 공유기 상황을 보여드리자면 거실에 통신사 공유기 한 대 있습니다. 일단 공유기를 이걸로 바꾸기 전에 속도를 먼저 테스트 해야 되겠죠. 자, 교체 전에 테스트 과정을 다 촬영을 했었는데요. 영상이 너무 길어져 가지고 전부 다 통편집을 하고 이제 결과값만 보면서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우선 지금 저희 집 구조와 표를 보시면 각각의 결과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일단 2.4GHz 와이파이 환경에서는 당연하게도 거실에서는 속도가 잘 나왔고요. 거실하고 점점 멀어질수록 속도가 떨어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5GHz 와이파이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공유기 바로 앞에 있는 거실에서는 속도가 굉장히 잘 나왔는데 멀어질수록 아주 속도가 반토막이 나오고 있습니다. 심지어 드레스룸이나 안방 화장실에서는 그냥 아예 와이파이가 끊겨버렸어요. 자, 이제 공유기를 바꾸고 속도가 어떻게 변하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그런데 그 전에 이 제품을 간단히 언박싱 해보고 구성품은 어떻게 들어있는지, 그리고 제가 영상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설치는 쉬운지 그리고 세팅은 쉬운지 확인해 볼게요. 일단 공유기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하나짜리도 있고 두 개짜리도 있는데 저는 두 개짜리로 구매를 했어요. 이게 메쉬 와이파이인데 하나만 구매해서는 좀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해서 두 개로 되어 있는 걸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박스를 하나 더 뜯어보면 여러 가지 부속품들이 나오는데 랜선 케이블 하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뭐 설명서들, 전원 케이블 하나, 그리고 전원 케이블 하나 더. 네, 구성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심플하죠. 자, 이제 이 제품을 제가 설치를 할 건데 설치는 과연 정말 쉬운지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제품에 전원 케이블 먼저 연결을 해줘야 되겠죠? 여기 동봉되어 있던 구성품이 있는 전원 케이블을 풀고 단자에다가 꼽아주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 더 있죠. 이것도 케이블을 풀고 이렇게 전원을 껴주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이 랜선을 연결해 가지고 메인이 될 공유기예요. 그래서 요거 뭐 둘 중에 아무거나 하셔도 상관이 없고요. 요거 하나에다가 랜선 꽂고 메인 위치 잡아주시고, 이 랜선 안 꼽은 거는 확장기 뭐 그런 개념, 서브 이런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선 메인 위치 잡으러 가볼까요? 자, 메인 위치는 아무래도 거실이겠죠? 제가 주로 있는 공간이 이런 거실, 식탁, 그리고 스튜디오, 그리고 편집실, 이 정도에서 제가 많이 <laughs> 서식을 하거든요. 거실에다가 메인을 설치하겠습니다. 우선 기존에 있던 요 공유기, 통신사 공유기는 빼줘야 되겠죠. 자, 거실에 보시면 랜포트가 있을 거예요. 거기에다가 요거를 껴주면 돼요.
자, 이렇게 랜선을 꼈고 일단 설치는 간단하네요. 뭐 랜선 꽂고 전원 케이블 꽂고 이게 끝이에요. 이제 서브 확장기, <clears throat> 저기서 쏴주는 와이파이를 얘 서브 공유기가 받아서 더 넓게 뿌려주는 거예요. 근데 제가 아까 거실하고 식탁 다음으로 많이 서식하는 곳이 여기 스튜디오와 그리고 여기 편집실이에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설치를 하면 여기 스튜디오 편집실 이쪽까지 좀 잘 뿌려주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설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뭐 선정리는 <laughs> 나중에 깔끔하게 할게요. 자, 이렇게 서브 공유기까지 설치가 끝났어요. 일단 설치는 뭐 쉽네요. 이쪽 메인에서 전원 꽂고 랜 케이블 연결해 주고요. 그 다음에 이쪽 서브 전원만 꼽아주면 설치는 끝납니다. 자, 이번엔 세팅은 쉬운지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뭐 통신사 공유기야 기사님이 오셔서 설치하실 때 다 세팅을 해주지만 제가 저 통신사 공유기를 쓰기 전에는 타사에 보편적으로 많이 쓰시는 그런 공유기를 사용했었어요. 근데 그때 기억으로는 무슨 컴퓨터를 켜고 인터넷 창에 IP 주소를 친 다음에 뭐 이렇게 뭐 해야 되는 굉장히 번거로웠던 그런 기억이 있거든요. 그런데 오늘 리뷰하는 제품은 제가 보니까 컴퓨터 필요 없이 이 핸드폰 어플로 다 할 수가 있더라고요. 자, 우선 구글 스토어에서 TP-Link 검색해 줘야 되겠죠? TP-Link Deco 요거를 설치해 주세요. 그리고 TP-Link 아이디가 없다면은 아이디를 생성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로그인을 하니까 무선 네트워크 설정하기 뭐 이렇게 있네요. 시작해 볼까요? 시작. 데코 모델 이제 선택을 해야 돼요. 일단 제가 구매한 거는 요거 XE75 모델이거든요. 클릭을 했더니 제품을 이렇게 설치해라 나오고요. 와이파이를 켜서 데코를 찾으세요. 이제 데코를 뭐 찾고 점점점 있습니다. 요거 메인을 어디다가 뒀냐, 거실에다가 뒀습니다. 그리고 연결, 데코를 인터넷에 연결. 다음 이제 네트워크 이름과 비밀번호를 설정해야 돼요. 홈으로 해볼까요? 다음. 근데 제가 여기까지 하면서 느낀 건데 막 그렇게 세팅이 엄청 쉬운 건 아닌 것 같아요. 뭐 회원가입도 해야 되고 와이파이 연결했다가 다시 어플로 와가지고 와이파이도 이제 둘 중에 되는 거 하나 선택을 해야 되고 이런 과정이 조금 있네요. 뭐 그 이후로 나오는 거는 그냥 확인 누르면 됩니다. 자, 뭐 이러면 세팅은 끝나네요. 근데 제가 이거 알기로는 와이파이가 하나로 통합이 된다고 했거든요. 확인해 볼까요? 오, 진짜 하나로 통합이 됐네. 일단 세팅이 그렇게 막 엄청 쉬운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PC를 사용하지 않고 어플로 그냥 시키는 대로 다 하면 된다.
요거는 괜찮네요. 자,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와이파이 6E 요 규격은 그냥 와이파이 6랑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오히려 와이파이 6E보다 그냥 와이파이 6가 더 나은 것 같아요. 일단 저랑 같이 한번 표를 하나씩 보면서 확인을 해볼 건데, 일단 거실에서 다운로드 속도를 비교해 보면 오히려 와이파이 6가 근소하게 더 앞서는 모습입니다. 업로드 속도에서는 와이파이 6E가 더 빨라요. 그 다음으로 스튜디오에서는 다운로드 속도가 와이파이 6가 더 빠릅니다. 심지어 여기서는 업로드 속도도 와이파이 6가 더 빨라요. 그 다음 편집실에서 보면은 와이파이 6E보다 그냥 와이파이 6가 더 빠릅니다. 업로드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 화장실, 여기도 와이파이 6가 와이파이 6E보다 다운로드나 업로드나 더 빠릅니다. 안방도 마찬가지로 그냥 와이파이 6가 더 빠르고요. 심지어 coverage를 봤을 때는 와이파이 6E는 드레스룸과 화장실, 안방 화장실에서는 아예 터지지가 않았고요. 와이파이 6만 유일하게 드레스룸과 화장실에서 신호가 잡혔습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이게 모델이 3개가 있거든요. 가장 기본 모델이 와이파이 6E를 지원 안 하고 그냥 와이파이 6까지만 지원하는 모델이에요. 그거 사는 게 현명할 것으로 보입니다. 어쨌든 그러면 와이파이 6만 봤을 때 기존의 통신사 공유기와 비교해보면 더 나을까? 여기에는 약간 유의미한 결과가 나타나더라고요. 기존의 통신사 공유기 5G 와이파이랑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자, 우선 거실에서 와이파이 6가 다운로드나 업로드나 더 빠른 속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튜디오도 마찬가지고요. 편집실도 마찬가지로 훨씬 더 빠른 속도를 보여주고 있죠. 자, 그런데 화장실에서는 다운로드 속도에서는 오히려 그냥 통신사 공유기가 더 빨리 나왔더라고요. 자, 그리고 안방 같은 경우에는 다운로드 속도는 기존의 통신사 공유기가 더 빨랐는데 업로드 속도에서 여기는 차이가 꽤 있습니다. 업로드 속도에서는 이 TP-Link 와이파이 6가 훨씬 빨랐습니다. 그리고 통신사 공유기 5G는 드레스룸과 안방 화장실에서는 신호가 안 잡힌 반면에 TP-Link 와이파이 6는 드레스룸과 화장실에서 신호가 어느 정도 잡혔어요. 막 그렇게 엄청 드라마틱한 건 아닌데 어느 정도 유의미한 속도 상승과 coverage 상승이 있었다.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여러분 앞에 결과 어떻게 보셨나요? 앞에 보셨던 표가 좀 복잡하셨다면 제가 결론을 좀 정리를 해볼게요. 일단 와이파이 6E는 아직 시기상조다. 제 핸드폰이 문제인지 모르겠지만 제 핸드폰이 갤럭시 S22 플러스거든요. 와이파이 6E를 지원하는 모델인데 속도가 기대만큼 안 나왔습니다. 제가 기대한 속도는 못해도 한 600메가에서 700메가 정도? 그 정도 나오기를 기대했는데 평균적으로 한 300메가 정도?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와이파이 6는 그래도 만족을 했는데 와이파이 6E가 좀 실망스럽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와이파이 6E까지 지원하는 모델보다는 그냥 와이파이 6까지만 지원하는 모델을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확실히 그냥 와이파이 5보다는 빨라요, 속도가. 그리고 coverage도 통신사 공유기보다 확실히 넓습니다. 메쉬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이게 더 넓을 수밖에 없어요. 자, 속도 부분에선 이렇고, 제가 이 TP-링크 메쉬 와이파이를 쓰면서 좋았던 점이 뭐냐면 이게 은근히 크더라고요. 와이파이가 하나로 합쳐지는 거. 그리고 내가 거실에 있을 때는 거실에 있는 공유기를 자동으로 잡고, 제가 옆에 편집실 옆방으로 갔을 때는 이 옆방과 가까운 공유기로 자동으로 잡아주는 거. 제가 일일이 수동으로 안 바꾸고 이게 자동으로 더 가까운 공유기랑 연결을 해주니까 그 부분은 확실히 편하더라고요. 어쨌든 오늘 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감사합니다. 안녕.